세계병자의 날 구일 기도문 중의 둘째 날, 수술 환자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. 자비하신 주님, 수술을 앞두고 걱정과 불안으로 초조해하는 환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들이 치유자이신 당신을 굳게 믿고 의료진들을 신뢰함으로써 침착하고 평온한 마음으로 수술에 임할 수 있게 하소서. 또한 수술을 집도하는 의료진들에게도 명석한 분별력과 지혜를 주시어 한치의 실수 없이 수술을 진행하게 하심으로써 환자들이 수술의 고통을 딛고 일어나 치유의 은총을 경험할 수 있게 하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 아멘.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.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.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. 십자가상의 이루 형언할 수 없는 고통이 성모님의 영혼을 칼로 꿰찔렀지만 그분을 무기력하게 만들지는 못합니다. 오히려 정반대입니다. 주님의 어머니이신 그분 앞에 자신을 내어주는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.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는 교회와 온 인류에 대한 배려를 보여주셨고 이와 똑같은 배려의 역할을 맡으시도록 성모님을 부르십니다. 교황 프란치스코의 제이십육 차 세계병자의 날 담화문 중에서.